교육에 그치지 않고 인프라 구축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금융 문해력을, financial literacy를 국가 시스템 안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다른 나라들이 암호화폐는 위험하다고 논쟁을 할 때 업비트는 한국에서 그걸 교과서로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미국 미래의 금융 인재들이 지금 교실 안에서 자라고 있는 거죠. 그리고 흥미로운 건 이 흐름이 밈 문화와도 맞닿아 있다는 점인데요. 지금 세대는 재미로 배우고 커뮤니티로 성장합니다. 그래서 금융이 아니라 문화에 더 가까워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최근 화제의 밈코인 맥시도지를 보면 단순히 밈이 아니라 레버리지와 헬스 중독이 결합된 컨셉트입니다. 트레이딩과 피트니스, 자기 통제와 몰입의 결합이라는 그런 현대적 정신을 밈으로 표현한 프로젝트죠. 맥시도지는 현재 프리세일 단계인데요. 초기 참여자가 유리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요. 단계별로 가격이 오르는 구조라 나중에 참여하면 더 불리하고 초기 참여에게 더 유리한 구조죠. 더 자세한 정보는 공식 웹사이트는 유튜브 영상 아래에 고정 댓글이나 상세 설명이 있고요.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에서 보시는 분들은 저희 프로필에 링크트리로 들어오시면 링크트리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글 검색해도 가짜 사이트가 많으니까요. 반드시 저희가 달아드리는 공식 링크만 이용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맥시도지만 다룬 영상은 여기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아직 금융교육을 의무화해야 하나? 라는 논쟁이 계속되고 있죠. 하지만 한국 업비트는 이미 그걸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업비트가 하고 있는 일은 단순한 교육이 아니라 금융 문해력이라는 새로운 인프라를 만드는 혁신인 거죠. 그리고 이건 먼 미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한국의 교실에서 미래의 디지털 경제를 이끌 아이들이 벌써 돈의 언어를 배우고 있다는 겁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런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고요? 첫 번째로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영상을 더 많이 노출시켜주거든요. 두 번째로 저희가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공유하는 크립토뉴스 코리아 텔레그램 채널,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저희 크립토뉴스 소셜미디어 링크가 다 있는데요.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X까지 다 있습니다. 주로 보시는 채널이 있더라도 이렇게 저희 모든 소셜미디어를 팔로우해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크립토뉴스 코리아의 줄리안이었습니다.